당뇨는 인슐린의 부족 또는 인슐린의 효과 부족으로 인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 질환입니다. 당뇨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식사 습관과 식품 선택은 혈당 관리에 큰 영향을 미치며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이 있는 반면 해롭고 나쁜 음식이 있기 때문에 당뇨 식단을 짤 때 주의해야 합니다. 한 번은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음식이 의외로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음식을 덜 먹는 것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어떤 음식이 당뇨에 나쁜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김밥. 바쁠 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김밥은 생각보다 많은 양의 탄수화물과 설탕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흰쌀밥의 김밥은 혈당을 빨리 올려 당뇨에 좋지 않습니다. 김밥의 밥 양을 최대한 줄이고 계란을 더 많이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각김밥도 탄수화물 함량이 많기 때문에 혈당을 빨리 올리고 혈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 떡볶이. 떡볶이는 우리나라 국민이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이지만 당뇨의 최악의 음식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을 압축시킨 떡으로 만든 떡볶이는 설탕, 물엿, 고추장으로 양념을 하기 때문에 혈당을 빨리 올리고 고혈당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 삼계탕. 삼계탕은 의외로 당뇨에 좋지 않은 음식입니다. 삼계탕에 들어있는 찹쌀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잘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삼계탕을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는 닭고기 위주로 먹어야 합니다. 네 번째, 말린 과일. 말린 과일 대부분은 설탕을 많이 첨가하기 때문에 당뇨에 안 좋습니다. 당분 함량과 칼로리 높은 말린 과일 대신 생과일을 그대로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섯 번째, 생선초밥. 생선초밥은 밥 양이 많아서 당뇨에 좋지 않습니다. 또한 밥에는 설탕이 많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생선회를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여섯 번째, 고구마. 다이어트 음식으로 알려진 고구마는 탄수화물 함량이 매우 높아 당뇨에는 좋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크림치즈. 당뇨에 좋지 않은 포화지방이 많은 크림치즈는 고혈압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크림치즈와 식빵을 함께 먹으면 칼로리가 높아서 살도 쉽게 찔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도너츠. 도너츠는 기름에 튀겨서 포화지방 함량이 많아 당뇨에 좋지 않습니다. 또한 설탕이 많이 첨가되고 칼로리가 높아 당뇨를 예방하고 혈당을 낮추고 싶으면 도너츠를 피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과일 주스. 과일 주스는 약간의 비타민, 미네랄만 있을 뿐 설탕이 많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없고 설탕이 들어간 과일 주스를 마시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건강을 고려한다면 과일, 채소, 영양이 풍부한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곡물, 콩 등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